네, 단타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소림사 커뮤니티 들어가셔가지고 예, 결과가 있습니다. 소림사 단타 리딩방 결과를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결과를 확인하시고 열혈강호 등급 가입하시고 이메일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네, 소림사 단타방은 남들처럼 고점에서 높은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잘못 물리면 절단나는 그런 리스크 있는 단타 리딩을 하는 게 아니라 시작점에서 바닥에서 급등 맥점에서 리딩이 나간다. 그래서 커뮤니티 결과 올려놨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확인하시고 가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금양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최근에 삼만 오천 원 부근까지 반등이 나왔다가 조정이 나오면서 중요 가격대인 이만 칠천오백 원 지지하는 테스트를 하고 있죠. 여기서 볼린저 밴드 하단 부분을 이탈을 하면은 이제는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반드시 이만 칠천오백 원 유지를 하고 삼만 원 구간까지 올라와 줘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갭으로 상승을 하면서 삼만 원을 돌파를 해주면은 더 좋겠죠. 그러면 이전처럼 탄력을 받을 수 있는 흐름들을 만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은 오 주선을 이탈을 했지만 이전에 아래꼬리가 형성이 되었던 장대 양봉의 중심선 부근에서 지켜주고 있죠. 그래서 이만 칠천오백 원 부근이 중요해 보이고, 월봉상 흐름은 윗꼬리 음봉으로 매도의 힘이 강해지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추가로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이만 칠천오백 원 유지를 하고 삼만 원 부근까지 반등이 나오면서 전체적인 흐름들을 상승세로 전환을 시켜야 되겠죠. 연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봉상 장대 양봉을 형성을 하고 윗꼬리가 나왔지만 아직까지는 양봉으로 흐름들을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추가로 반등이 나왔을 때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금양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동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기관이 매수세입니다. 단일가름 현재 가격대 유지하고 있죠. 상승 시 삼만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삼만 이천오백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이만 오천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금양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